첫 전투를 승리로 이끈 그대들의 노고를 치하하오. 도요토미 주군께서 점령한 땅은 약속대로 모두 영지로 나눠주겠다는 서신을 보내셨소.
당초 계획대로 조선과 명을 모두 점령해 보이겠습니다.
창하오. 그런데 정보에 따르면 조선은 탄금대에 배신을 치고 기다리고 있다 하오. 이들만 무찌른다면 조선 정벌은 끝난 것이나 다름없을 것이오.
<laughs> 조선군이 탄금대에 진을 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어제 넘어온 문경새재에서 싸웠더라면 우리는 고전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 조선은 우리를 막을 힘이 없을 테니 한성에 들어갈 준비나 해야겠습니다.
좋아. 여기만 파괴하면 지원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다. 적이 기습이다! 모든 병사는 적장만 공격해라. 반드시 죽여야 한다! 아니, 벌써 본대가 도착한단 말인가? 서둘러야겠다.
또! 장군! 정신 차리게!
<laughs> 이곳에서 쓰러지다니. 마지막 본영은 내 목숨으로 부수겠다. 이야!
큰일이요. 이대로는 도저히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겠소. 일단 퇴각하시오.
예. 전군 퇴각하라! 좋아. 여기만 파괴하면 지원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다. 적의 기습이다! 모든 병사는 적장만 공격해라. 반드시 죽여야 한다! 아니, 벌써 군대가 도착한단 말인가? 서둘러야겠다. <laughs> 이곳에서 쓰러지다니. 마지막 본영은 내 목숨으로 부수겠다. 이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럴 수가. 지독한 놈, 죽음을 불사하고 군령을 수행하다니. 이것이 조선의 무장이란 말인가?
큰일이요. 이대로는 도저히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겠소. 일단 퇴각하시오.
예. 전군 퇴각하라!
얼마나 다급하게 후퇴했으면 지자총통 포탄까지 버리고 왕실을 위해 백성들이 주전자와 수저까지 헌납하여 만든 무기들이다. 민초들의 피와 땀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순간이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입니다. 오늘은 시나리오 3장 탄금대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 영웅은 한명령, 선거인, 전율 이렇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시에서 시작을 해요.
모두 집결하라!
초반부터 난전이죠.
호랑이나 잡아볼까?
영웅을 안전하게 10시 방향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영웅이 죽으면 안 돼요.
호랑이나 잡아볼까?
천천히 영웅들을 이동을 시키죠.
먹지 마라!
화염차 조심해야 돼요. 그러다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창병 쪽으로 유인을 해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먹지 마라! 서둘러라!
그러면 알아서 유닛들이 공격을 해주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의 조총병에 이제 사거리 안에 들어가면은 공격을 받기 때문에 나무 틈 사이로 천천히 이동을 하면은 데미지를 안 받거든요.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전율입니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어디로 갈까요? 대기 중. 분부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지금 영웅의 체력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조심히 움직여야 돼요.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질풍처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서둘러라. 빨리 가겠다. 질풍처럼 호랑이나 잡아볼까?
지금 발석거랑 꽤 강한 유닛이 많기 때문에 먼저 창병을 던져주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영웅은 뒤쪽에서 살며시 컨트롤을 잘 해주면서 이제 상대편의 유닛을 갉아주면 되거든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우선 권율의 레벨이 낮고 체력도 너무 낮기 때문에 좀 사리면서 이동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위쪽인데 지금 병력들이 많이 없어요.
나 여기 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있는 병력으로는 뒤쪽으로 뚫기는 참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막루 라인에 배치되어 있는 저 창병들로 어그로를 끌면서 이동을 할게요. 무작정 가면 안되고 막루 쪽으로 빼줘야겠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이동을 시키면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 위쪽에 병력들을 다 잃었죠. 이렇게 되면은 좀 시나리오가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초반부터 6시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 병력들을 다 잃고 새 영웅만 이동을 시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힘들어요.
네, 장군.
우선 지금 해야 될 거는 이제 기마병으로 순찰을 돌면서 위쪽으로 병력들을 어그로를 잘 끌어줘야 되거든요.
전면전으로 상대를 했다가는 영웅들이 다 전멸을 당할 수가 있어요. 자, 기마병 절대 죽으면 안 돼요. 그러면서 이제 망루 쪽으로 후퇴를 하면은 저렇게 공격을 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먹지 마라.
그러면서 영웅들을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아, 근데 지금
빨리 가겠다.
영웅만 있지 주변에 유닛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깰 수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 기마병으로 한 번 더 순찰을 해보려고 하죠. 발석고도 있고 지금 병력 면에서도 많이 밀릴 뿐만 아니라 배치되어 있는 유닛들도 많거든요. 거기다가 영웅의 체력도 많이 없기 때문에 닌자까지 있고 저러면은 좀 이동하는데 좀 골치가 아플 수가 있거든요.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청병으로 한번 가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어서 빨리.
그래도 망루 라인에서 한번 유닛을 제거해보겠다는 뜻으로 보낸 건데 소수의 병력은 상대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컴퓨터가 다수의 병력으로 망루 쪽으로 오게 되면은 깰 수가 없어요. 닌자도 있고 상당히 많은데요 지금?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지금 유닛이 없어요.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지금 이거 깰 수가 없는 상황이고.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근데 한 명령 죽었죠.
우물대지 마라.
선거인도 죽었어요.
서둘러라! 본부는 분하다.
아, 권율마저 죽었죠.
당하다니.
그러면 다시 해야 돼요, 지금. 아, 6시에서 병력을 너무 많이 잃었던 게 크긴 크거든요.
좋아. 여기만 파괴하면 지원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다. 적의 기습이다! 모든 병사는 적장만 공격해라. 반드시 죽여야 한다! 아니, 벌써 군대가 도착한단 말인가? 서둘러야겠다. <laughs> 이곳에서 쓰러지다니. 마지막 본영은 내 목숨으로 부수겠다. 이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럴 수가. 지독한 놈, 죽음을 불사하고 군령을 수행하다니. 이것이 조선의 무장이란 말인가?
큰일이요. 이대로는 도저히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겠소. 일단 퇴각하시오.
전군 퇴각하라!
얼마나 다급하게 후퇴했으면 지자총통 포탄까지 버리고 왕실을 위해 백성들이 주전자와 수저까지 헌납하여 만든 무기들이다. 민초들의 피와 땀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순간이군.
자, 이제 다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병력을 잃으면 안 돼요. 바로 병력하고 영웅이랑 같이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6시에 난전에 휘말리면은 아까처럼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같이 이동할 필요가 있어요.
빨리 가겠다. 몸을 대지 마라. 몸을 대지 마라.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호랑이나 잡아볼까? 분부를 모두 집결하라.
우선은 이 시나리오는 상대편의 유닛을 제거하는 시나리오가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게 영웅들만 잘 10시 쪽으로 이동만 하면은 끝나는 시나리오거든요.
물대지 마라. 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자, 천천히 올라가죠. 그러면서 병력들도 같이 올라가줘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의병들이 많기 때문에 영웅의 체력을 많이 회복을 시켜줄 수 있거든요.
빨리 가겠다.
주의를 경계하라.
권율이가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신병을 앞세워서 위쪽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죠. 아, 선거의 체력을 너무 많이 달았어요. 의병으로 회복을 시켜준 다음에 계속 쭉쭉쭉 올라가줘야 돼요.
우물대지 마라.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본부를.
우선은 이제 위쪽에 있는 창병으로
호랑이를 잡아볼까? 모두 집결하라.
잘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거든요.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모두 조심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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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기 중! 모두 조심하라!
그러면서 이제 양 옆으로 치고 있죠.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네, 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우선은 의병이 살아남아 있다는 게 신의 한 수이거든요. 절대 이 시나리오 할 때는 의병이 죽으면 영웅의 체력을 회복시켜 줄 수 없을 뿐더러 깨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 위쪽으로 이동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내가 간다. 힘이 남아도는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본부를. 호랑이나 잡아볼까?
질풍처럼.
내가 간다.
빨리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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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힘이 남아도는군. 대기 중. 어디로 갈까?
이제 그 기마병으로 순찰을 돌면서 이쪽으로 이제 어그로를 잘 끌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아까처럼 하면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선거이랑 한명련 그리고 이제 권율이랑 같이 해서 저 위쪽 이동로를 통해서 그 다음 장소로 가야 돼요.
주의를 경계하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어디로 갈까?
그런 다음에 이제 기마병으로 다시 한번 순찰을 돌죠.
빨리 가겠다.
선거의 잘 컨트롤 해줘야 되고,
빨리 가겠다. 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나 여기 있다.
병력 많은 쪽으로 유인을 하면은 상대편의 유닛도 쉽게 갉아먹을 수가 있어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모두 집결하라. 빨리 가겠다. 나 여기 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네, 네. 빨리 빨리.
자, 기마병으로 한 번 더 순찰을 돌려고 하죠.
어디로 갈까?
확실히 유닛을 거의 다 제거를 해줬기 때문에 나머지 유닛들만 잘 처리를 해주면은 쉽게 끝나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어떤 놈이냐? 모두 집결하라. 호랑이나 잡아볼까? 서둘러라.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떤 놈이냐? 호랑이나 잡아볼까? 권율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빨리 빨리.
권율입니다. 모두 조심하라.
이제 10시 방향만 제대로 이동만 하면은 게임은 다 끝나요.
있습니다. 먹지 마라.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자, 이제 이쪽 라인은 다 잡았거든요. 천천히 이동만 하면은 돼요.
분부를 나 여기 있다. 모두 조심하라. 겁먹지 마라. 아기 밥이나 되거라.
지금 의병이 많기 때문에 영웅의 체력을 쉽게 회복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는군.
힘이 남아도 여기 있다. 모두 집결하라!
아, 거의 다 깼네요. 저 관측소만 제대로 처리를 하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나요.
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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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게임은 거의 다 끝난 것 같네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수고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